De Belén a Jerusalén se oyen los cantos de alegría, porque ha nacido el Rey, nació nuestro Mesías. De Belén a Jerusalén se oyen los cantos de alegría, porque ha nacido el Rey, nació nuestro Mesías.
수보팀 오늘 설교 어떨 것 같아요?
기대돼요.
Few moments later.
수보팀!
Jesús nació en Belén, lleno de paz y amor.
Y allá en Jerusalén resucitó.
전도팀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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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저 이날만을 기다려왔습니다.
주신 기쁨을 나눠드리기 위한 것이니까.
안전!
운전! 짠! 저는 오늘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요. 이제 여러분들 식사 옮기는 작업을 했습니다. 이제 오늘 아침 먹었으니까 점심도 제가 가지러 가고 <laughs> 저녁도 가지러 가고 이제 야식도 <laughs> 같이 가지러 갈 예정입니다.
오늘 차량팀 일정이 뭐 있어요?
차량팀 어르신들 데리러도 가고 그 다음에
수리보수 이게 산 잘할 수 있게 내려다주고 그 다음에 또 전도팀 가는 경우에는 전도팀도 또 따라가서 다 내려주고
네, 업무하고 있습니다.
아, 차량팀이 이번에 진짜 빡세네요. 작년에 배차가 없어서 막 심심했는데.
네, 그렇죠, 그렇죠. 사역을 한다는 느낌이 좀 있다 보니까 좀 더 좋습니다.
어, 좋습니다. 그 안전운, 안전운행하는 비법이 뭐 따로 있는지.
전방 주시. 앞만 봐야죠.
중요하죠.
네, 앞만 봐야죠.
두 분은 미용봉사 처음이세요?
저는 작년에 와 해봤어요.
저는 이번이 처음입니다.
아, 혹시 두 분 이번에 미용봉사 하면서 어떤 어려움은 없으셨는지?
어려움이요? 너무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또 같이 도와주셔가지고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?
네.
<laughs> 뭐 혹시 이거 하면서 가장 좋은 점이 뭐예요?
그 할머니분들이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이러니까 오히려 저희가 더 사랑을 받는 것 같습니다.
음. 아, 멘트 좋은데.
왜 웃어요?
뭐 저거, 저건 거 아니야?
혹시
Anybody glad in the building tonight? Come on.
너무 좋아요.
아, 아.
음, 우와, 와, 맛있어요.
아니죠.
<laughs> 근데 주방팀은 밥 언제 먹어요?
주방팀이요?
네.
배식 다 끝나고 먹어요.
네, 어르신분들 이제 접수하고 저기서 혈압이랑 혈당 체크하고 그다음에 침 뽑는 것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어요.
혈압, 혈당 다 체크하셨는데도 대기하시면 저희랑 같이 이렇게 게임하거나.
저희요? 여기 앞에.
아, 아니죠, 빨리. 이거 그냥 이렇게 맞추면 되는 거예요?
네, 맞아요.
어, 근데 벌써 어려운데? <laughs>
이게 화각 눈에 안 들어와요.
어, 맞아요. 생각보다 안 되네. 왔어, 왔어.
다 맞춰가지고.
성공, 성공.
네.
성공.
아, 감사합니다. 와.
네. 간단한 건강 체크 정도.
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?
<laughs> 감사합니다.
어려운 점 너무 많았어요.
물론 어려움이 없진 않았지만
주방 전기가 나가는 바람에 밥이 제대로 안 돼서
어, 콘솔이나 이런 거를 설치해가지고 마이크를 막 꽂고 해야 되는데 근데 배웠음에도 막 잘 안 돼요. 그래서
어, 전기가 안 들어와서 저희가 이제 접어야 하나.
그런데?
근데 하지만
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볼 때
너무 감사히 드셔주시고 맛있었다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
할머니들께서 그 마음을 진짜 받으시고 공- 같이 공감해 주셨다는 그런 눈빛을 막 보내주셔서
상인분께서 어, 흔쾌히 전기를 또 빌려주셔가지고 저희가 성공적으로 어, 사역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너무 감사하고
더 감사했고
너무 감사했습니다.
오직 주의 해라.